제칠십칠 화 까짓 거 못할 거 없죠. 지난 서울시장 재보선에서 국힘당은 오세훈을 내세워 승리를 가져왔어요. 이후 가장 주목받았던 쟁점은 바로 생선준이의 거취 여부였는데요. 일각에서는 문제 사람이나 이재 이름보다 저 새끼가 더 싫다는 여론도 상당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생선준이 아가리의 핵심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해석의 왜곡에 있죠. 진행자가 이렇다고 본다, 저렇다고 본다가 아니라 사실을 보도하고 청취자의 판단에 맡겨야지. 정치권에서 일어나는 일을 전하는 프로그램에서 최소한의 중립을 지키지 않고 편향 해석한 내용을 방송하는 건 대한민국이 현재 이십일 세기를 지내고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생긴 것도 족같이 생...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 시장이 당선되면서 생선준이는 폭망했다는 의견이 다수였지만 웬걸. 지금 이 순간까지도 티비에스에서 그 더러운 아가미로 숨쉰 채 발견되고 있으니 좀 의아했지요. 성제준 티비와의 대담에서 오 시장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저는 방송 프로그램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것은 원칙주의자로서 반대한다. 좀 더 근본적인 문제로 접근해서 교통방송의 존재 이유에 대해 고민한다. 삼사십 년 전에나 교통방송이 필요했지 요즘은 내비게이션 앱을 이용하기에 사실상 필요가 없다. 티비에스 방송 자체를 혁신하겠다. 역시 우리 오 시장은 계획이 다 있구나. 기존 교통방송이 받아놓은 주파수를 반납하긴 아깝다면서 저소득층 아이들을 위한 무료 인터넷 강의 프로그램 서울런을 시작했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보도자료를 통해 귀띔했는데요. 생선준이는 교통방송의 역할을 악용한 수준을 넘어 지난 대선에서는 대놓고 이재 이름 지지를 호소했고 이는 선거방송 심의 규정 위반이라는 법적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딴 방송을 청취율 일 위라고 쉴드치는 민주당과 대깨문은 도대체 뭐하는 애들인가요? 수많은 대선 후보 중 일 위를 한 윤통에게는 통합을 요구하면서 국민 예능 무한도전 출연자와 제작진에게는 소수 약자의 의견을 고려하라고 야단쳤으면서 뉴스 공장은 시발 왜 다른 잣대로 옹호합니까? 하여간 이중잣대, 내로남불, 그 당의 그 지지자라고 못된 것만 배워서 써먹는 거 보세요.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이지만 이름이 뉴스공장이 뭡니까? 뉴스는 사실을 보도하는 게 원칙인데 공장이니까 마음대로 찍어내겠다는 거예요, 뭐예요? 애초에 기획 단계에서부터 작정하고 조작하겠다는 심산이 그대로 묻어나는 이 프로그램 볼 날도 다행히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좌파 여러분. 생선준이는 이번 대선을 앞둔 사전 여론조사 과정에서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졌다며 자신이 업체를 직접 만들겠다고 했어요. 그 가스라이팅 지가 해보겠다는 건데 그럼 거기에 발맞춰 가세연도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대한민국은 가스라이팅의 자유가 있는 나라잖아요. 지난 대선, 이번 지선 모두 가세연은 대규모 투표 감시단을 조직해 역할을 한 바 조직력도 매우 우수합니다. 어때요? 편향된 여론조사가 판치는 대한민국, 외신이 앞다투어 조롱하는 언론의 대한민국. 이제 스스로의 품위를 지키기 위해 여러분들의 분탕질에 그저 쉬쉬하는 우파가 아닙니다. 생선준이도 한다는데 까짓 거 못할 거 없죠.